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고 디자인만 봐도 노트북으로 착각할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색상은 스페이스 블랙과 실버 중 선택 가능하며 어떤 컬러든 프리미엄 느낌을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엠사 칩셋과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점도 선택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네 개의 퍼포먼스 코어, 여섯 개의 효율 코어로 구성된 프로세서는 고사양 작업도 무난히 소화합니다. 애플 공식 홈페이지는 제품 정보는 자세하지만 가격 면에서는 큰 메리트가 없는 편이에요. 할인이 거의 없다 보니 실속을 챙기려면 오픈마켓을 살펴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댓글란 아이패드 할인 홈페이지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